지하철 구 호선 사 단계 전 구간이 공사에 들어갔습니다. 지난 이천십이 년 사업이 추진되고 십여 년 만에 첫 삽을 떴는데요. 준공은 이천이십팔 년 예정입니다. 보도에 이승준 기자입니다.
구 호선 사 단계 연장 사업의 시작은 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지난 이천십이 년 고덕강일 보금자리 주택지구 광역교통개선 대책에 포함된 것. 세 개 공구 가운데 이 공구 한 개 구간이 먼저 시작했고 나머지 두 개 공구도 지난해 십이월 공사를 시작했습니다. 구 호선 사 단계 연장 사업의 세 공구는 강동구 중앙보훈병원역을 시작으로 길동생태공원과 한영고를 경유해 고덕강일 일 지구까지 이어지는 사 점 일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가칭 한영고역과 고덕역 등 네 개 역이 신설됩니다. 고덕 일 지구와 강일동을 잇는 구 호선 사 단계 추가 연장 구간도 순항 중입니다. 추가 연장 구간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남양주 왕숙지구 광역교통개선대책에 포함된 곳으로 지난해 말 기획재정부의 공공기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. 이와 함께 강동구는 구간 내 강일동 신설역을 급행역으로 지정할 계획입니다. 사 단계 세공구와 추가 연장 노선은 오는 이천이십팔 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되며 연장 시 남양주 왕숙에서 강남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.